선거 브로커 의혹에 대한 이 전 청와대 행정관의 폭로 여파가 전주시장 선거판을 휩쓸고 있습니다. 조지훈 후보는 녹취록 전체 공개의 필요성을 제기했고, 또 서윤근 후보는 경쟁 후보들을 향해 브로커와의 접촉 사실 여부를 밝히라고 압박했습니다. 엄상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거 브로커 개입 폭로 여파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13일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한 민주당 조지훈 예비후보는 이번 사태로 인해 전주시장 선거가 혼탁 선거로 변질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특히 이번 사태를 정치적으로 악용하려는 시도들이 계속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모 후보가 선거 브로커 개입설에 관련되어 더불어민주당 공천에서 컷오프될 것이라는 카드라 통신을 빙자한 악질적인 소문까지 나돌고 있어
그러면서 다른 경선 후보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선거 브로커 의혹 해소를 위해 녹취록 전체를 공개하는 데 함께 목소리를 내자는 겁니다. 공개에 따른 향후 법적 책임도 묻지 말기로 약속하자고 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신속하고 확실하게 의혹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정치적 이익을 노린 온갖 가짜뉴스가 생산되면서 시민들의 혼란은 가중되고 모든 캠프 또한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같은 날 정의당 서윤근 예비후보도 다른 경쟁 후보들을 겨냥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심각한 민주주의의 왜곡이자 불법 선거로 규정한 서 예비후보는 후보 캠프별 브로커의 선거 개입과 접촉 사실 여부에 대해 즉각적인 입장 표명이 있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칫 이번 지방선거 이후 전주시장을 다시 뽑아야 하는 보궐선거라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신속하고 공정한 경찰 수사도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번 사태가 전주시장 선거판을 뒤흔들면서 정책 선거가 실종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